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오늘은 정말 완연한 봄이었어요. 정말 따뜻한 봄날, 진짜 양쪽에 우리 이거 화분하우스 양쪽 날개를 다 접어 올렸어요. 올려서 시원하게 포장을 했답니다. 참 간사해요. 그죠? 어제까지 아마 어제 그저께 히터를 틀었는데 오늘은 더워서 문을 오픈까지 했답니다. 정말 지금도 참새소리 들리시죠? 새소리가 짹짹짹짹 많이 납니다. 오늘 포장 일찍 마치고서 또 잠깐 마실을 다녀왔어요. 우리 밑에 밑에 이렇게 갔는데, 벌써 밭일을 하셔요. 마당에 있는 거 이렇게 하시는데 커피도 먹고 예쁜 또 다육이 코너도 이렇게 또 주셔서 가지고 오고 달래를 갖고 왔습니다. 달래. 우리 동네는 달래 농사를 지으세요. 그래서 그 이웃집 <laughs> 우리 언니, 예, 또 샀는데 그걸 많이 사셨대요. 많이 샀는데 저를 또 나눔으로 저를 나눠주셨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는 달래장 비빔밥 해 먹을 거예요. 진짜 봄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예, 그리고 오늘은 또 벌써 2월 28일 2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내일은 또 3월 1일 연휴가 3일이 시작되죠? 그래서 오늘 또 이쁜 아이들은 조금 대품으로 이렇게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이쁜화분 많이 봐주시고요. 우리 쭉 주말이 시작되는 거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예, 오늘 영상은 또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예요. 우리 첫 번째 제일 작은 아이죠. 꽃담. 오늘 꽃담 드립니다. 꽃담에서 요 아이가 걸이대에 나가는데 기가 막히대요. 어제 오신 고객님도 요걸로 가져가셨는데 가볍고 걸이대에 자리 차지 안 하고 아주 안성맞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요 아이를 올려드려요. 7cm예요. 여기도 이렇게 하면 6.6cm, 이렇게는 6cm, 우리 높이는 7cm 살짝 넘습니다. 7.5까지 나오네요. 여기도 분홍색 7.5입니다. 다섯 가지 컬러예요. 보석 다 박혀 있습니다. 개당 10,000원이죠. 1번 5개 꽃담, 꽃을 담는 그릇, 예, 미니 그릇이죠. 50,000원 보내드립니다. 두 번째예요. 두 번째, 예, 요렇게 또 작은 아이들 식재할 수 있게끔 요거는 요런 모습입니다. 사각이에요. 사각 주물럭입니다. 사각 주물럭 요건 20,000원이고요. 요렇게 생겼어요. 꽃 쿠사지 요런 세 가지 색상이고, 제가 오늘 요거 우리 다육이 제가 다 키우는 아이예요. 요것도 벌레잡이 일종입니다. 요 꽃 보이시나요? 하늘하늘 요렇게 꽃이 예쁘다고요. 그래서 이 아이도 너무 이쁘죠. 요렇게 작은 아이도 있고 큰 아이도 있어요. 이 작은 아이는 요렇게 해서 이쁘죠.
이렇게 저도 식재를 했는데 이렇게 보라색 꽃이 하늘하늘 이렇게 예뻐요. 그래서 오늘도 자랑을 하려고 또 가져왔습니다. 예, <laughs> 2만원이고요. 요거 3개 6만원 보내드리면서 14.5cm에 13.5. 요건 크기가 다 다양해요. 왜냐면 한번 주물주물 하면서 크기가 커지니까 15cm, 여기도 14.5 나옵니다. 요거 개당 2만원 15예요. 우리 높이 7cm, 여기도 7cm 나오죠? 요즘에 이제 핫하게 나오는 요런 아이들, 벌레잡이들, 요것도 벌레잡이에요. 이런 아이들 한번 요런 데 식재 한번 해보시고요. 이거 뭐 꼭 벌레잡이가 아니어도 코너 같은 아이들도 아주 예쁘답니다. 2만원 3개, 2번 6만원 드립니다. 3번이에요. 세 번째도 예, 요런 아이입니다. 똑같이 사각으로 주물럭분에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요거 장미죠? 여기는 장미가 두 송이네요. 요건 작고 얘는 크고 요렇게 식재를 했어요. 그것도 너무나 예쁘고, 요런 건 수태는 주문하시면 돼요. 수태 주문하니까 저희도 인터넷 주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한 봉지 오는데 물에 담궈 놨다가 이렇게 씻어서 쓰시면 돼요. 그런 거 한번 또 해보세요. 새로운 거 도전. 예, 15cm, 요것도 13.5. 요 노란색이에요. 요건 똑같지 않다는 거 말씀드리죠. 14.5, 13.5. 요렇게 조물조물. 예, 14cm. 여기도, 어이구, 요거는 잠시만요. 요렇게 다시 볼게요. 14.5에 14.5cm 나옵니다. 요건 뭐 대체적으로 조금 더 정확한 사이즈. 빨간 꽃이에요. 요렇게 3개 이쁘죠? 3번입니다. 6만원 보내드려요. 4번, 5번입니다. 4번, 5번. 예, 요 아이예요. 요거는 아마 딱 한 점 있는 거, 딱 한 점 있을 거예요. 가져가시면 나만이 가지고 있다는 거 자부심이 있을 겁니다. 여기 밑에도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왕자님이에요. 이런 왕자님 모습, 다리가 아주 길어요. 꼬고 있습니다. 요거는 개당 5만원이에요. 요 인형 만드는 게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23.5cm, 이런 폭은 12cm예요. 여기에 싹 올라앉아 있는 이런 왕자님입니다. 보이시죠? 이런 모습이에요. 4번, 요건 가격은 5만원입니다. 요건 5번이에요. 요거는 공주예요. 치마 좀 보세요. 살짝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 아주 머리에 힘을 많이 줬습니다. 그리고 꽃 코사지와 함께 이렇게 돼 있고, 이 아이도 5번의 가격은 5만원, 25.5cm, 25.5cm에 여기서 이렇게 보면 13 나옵니다. 이런 물구멍과 함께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거 아마 두 개를 다 하시면 더 좋겠죠? 요렇게 킵장에도 이렇게 한번 넣어보세요. 나 혼자 가질 수 있는 거 찍어내는 것도 아니고 또 만들어진 것도 아니고 유일하게 나와 있는 요 아이입니다.
4번 5만원, 5번 5만원에 여기 높이를 안 잡았다. 그죠? 6cm 정도. 여기 6.5cm고 꽃과 요 인형 자리는 14, 여기도 뭐 인형 머리까지 하면 12.5 정도 되네요. 그래서 이런 세트예요. 4번, 5번. 오늘 한 분이 다 가져가시면 득템이십니다. 5번, 4번, 5번 두 개 10만원. 각각 5만원씩 2개, 2개 10만원 드립니다. 6번이에요. 6번은 3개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2만원. 2만원 이렇게 빨간 거 노란 거 두 개 있어요. 그리고 중앙에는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 35,000원입니다. 보라색이죠? 이렇게 생겼어요. 요것도 이런데 여기다 쫙 심어. 여기에는 요런 벌레잡이도 괜찮아요. 요 아이입니다. 아이고, 요건 이따가 큰 거 할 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기는 작은 거 하셔도 좋고 큰 거 하셔도 좋고 상관없습니다. 요건 사각, 네, 14, 14에 14.5 나옵니다. 요런 아이예요. 빨간 꽃 쿠사지 요거 있고, 요거는 큰 거, 요렇게 큰 거 25.5cm. 여기도 14가 넘는 사이즈 요런 아이예요. 보라색 꽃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35,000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묶음으로 해봤어요. 골고루 가져가시라고. 그래서 15.5cm에 여기도 13cm 넘습니다. 요런 아이. 여기 살짝 트임이 있어요. 여기 구울 때 트인 거 이런 거 미리미리 제가 체크해 드릴게요. 저 이래도 또 못 보고도 나가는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 쭉 보시고 쭉 보시고 높이 8.5cm, 여기 낮은데 7.5, 여기도 6.5, 7.5 이렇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다 가져가시면 2만원, 2만원, 4만원이죠. 35,000원이요. 토탈 6번은 75,000원에 이렇게 싸서 보내드릴게요. 일곱 번째예요. 일곱 번째 꽃담입니다. 예, 일곱 번째 꽃담 24,000원 3개. 또 이렇게 3개. 빨간 꽃, 노란, 보라색이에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밑에는 찝어서 이렇게 일체형 몸매예요. 보라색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통통하죠. 옆에 이렇게 아주 예쁜 아이예요. 요거 24,000원 3개. 요것도 72,000원 갈게요. 요거 빨간색 11.5cm. 여기도 거의 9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8.5에서 9cm. 이렇게 8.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높이는 9.5 높이 나오고요. 요 노란색입니다. 예, 10.5 살짝 넘죠? 요런 거 10.5cm 보시고 여기도 이렇게 하면 8.5 정도 됩니다. 높이 9.5cm. 여기도 9.5cm예요. 빨간색, 노란색, 보라색 요렇게 생긴 살짝 직사각형 아이고 이쁘죠. 개당 24,000원 3개 7번 72,000원 드립니다.
8번이에요. 우리 8번은 예, 요거 우리 복주머니 12,000원 복주머니입니다. 요거 앞번호가 다 오늘은 뒤로 밀렸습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죠? 요거 복주머니 5개 12,000원 요런 아이예요. 요거 제일 9,000원 이외 기본입니다. 그래서 9,000원짜리도 있어요. 근데 그건 오늘 못 올리니까 필요하신 고객님은 문자 주시면 또 가능해요. 예, 9cm 나옵니다. 높이도 8.5 정도. 여기 분홍색, 예, 요건 또 9.5. 손으로 조물조물조물 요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요렇게 또 사이즈는 약간의 오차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재면 9cm 정도 됩니다. 우리 대표적인 높이요. 네, 높이는 한 9cm, 8.5에서 9cm 볼게요. 가격 12,000원이죠. 이렇게 쭉, 네, 다섯 개, 다섯 가지 컬러 색상 있습니다. 8번 복주머니는 5개 6만원 드릴게요. 9번입니다. 9번은 살짝 롱분이에요. 롱분에 노란색, 네, 요렇게 분홍색, 요거 보라색입니다. 보라색. 그래서 요것도 요렇게 꽃잎과 요렇게 푸른 잎으로 이렇게 보석도 하나씩 밖에 있고 세 개나 요런 아이예요. 요거 일체형이죠. 요 모습입니다. 또 여기도 노란색 요런 아이죠. 예, 사이즈 한번 더 볼게요. 가격 2만원, 3개 6만원, 9cm. 여기도 8.5에 10cm 살짝 넘습니다. 이 아이도 그렇죠. 8.5cm, 8.5. 이렇게 10.5cm. 높이는 거의 10.5. 아, 여기는 뭐 11까지도 여기 살짝 나와요. 9번이에요. 9번은 이렇게 해서 6만원입니다. 근데 여기 하나 비밀 있어요. 이 아이 하나만 그렇습니다. 분명히 분홍이었어요. 짠! 이렇게 하면 파란색도 돼요. 사장님이 양쪽을 <laughs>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보석이 없네. 그죠? 여기만 그림만 해놓고 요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 요렇게 해서 판매는 됩니다. 근데 쓰시다가 좀 지루하시면 살짝 돌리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요 아이만 그렇다는 거 알려드릴게요. 9번이에요. 6만원 드립니다. 열 번째예요. 열 번째는 빨간 거 2개, 파란색 하나입니다. 요렇게 예쁜 요런 꽃들이에요. 요렇게 일체형 이런 모습. 네, 밑에 물구멍 이렇게 뻥 뚫려 있고 가격은 2만원이고 세트는 6만원 드립니다. 여기도 8.5cm, 8.5에서 뭐 살짝 위에가 더 벌어지면 9cm까지 나옵니다. 우리 높이는 10.5에서 11cm예요. 11cm 볼게요. 요거는 빨간 거 2개, 파란 거 하나입니다. 요런 세트 합쳐서 요거 5가지 컬러 다 하셔도 돼요. 빨강, 파랑, 노랑, 분홍, 보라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5가지를 다 하시면 10만원이죠. 네, 6만원으로 이렇게 풀어 헤쳤습니다. 10번 6만원 드릴게요. 11번째 우리 11번 창분입니다. 이렇게 꽃이 너무나 예쁘게 이렇게 딱 나왔어요. 분홍색이죠? 이렇게 예쁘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서 이런 만든 거 다리 3개 있습니다. 3만원. 여기 노랑형이에요. 노란 꽃이고 이런 모습. 예, 2개 6만원. 요런 창분 이것도 아주 이쁘죠. 새로 이번에 또 나온 아이들 14에서 높이는 11cm, 여기도 14cm에 11입니다. 요렇게 두 아이예요. 노란 꽃, 분홍색 꽃, 3만 3만 2개, 11번 6만원 드립니다. 12번이에요. 보라색과 보라색 꽃과 노란색입니다. 이렇게 요것도 아주 산뜻한 봄이에요. 요런 모습 이쁘죠? 아, 요 보라색이 맞나요? 같은 보라색 꽃 핀 거 이쁘죠? 이렇게 하늘하늘한 이런 느낌입니다. 아, 너무 예뻐서 또 보여드리네요. 여기도 이렇게 14, 네, 14cm, 요것도 14, 높이는 11, 여기도 12cm 나오죠? 이렇게 보라색과 분홍이래요. 노란색 가지고 그러니까 따로따로 <laughs> 노란, 따로따로 따로따로, 그죠? 예, 이렇습니다. 12번 보라색 꽃, 또 노란색 꽃 창분입니다. 3만원, 3만원 2개, 6만원 드려요. 13번입니다. 13번. 아, 지난번에는 요걸 요렇게 한번 드려봤었죠. 요렇게 보라 보라 요런 세트 그렇게 해서 또 판매가 됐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창은 창대로 놓고 또 이렇게 롱분은 롱분대로 이렇게 한번 나왔습니다. 요것도 우리 여기에 맞는 적당한 에오니움 요런 거 괜찮겠죠? 요거보다 좀 작은 아이들 요런 데 식재해도 되고 요 정도 크기도 여기는 가능할 것 같으네요. 그죠? 요런 모습이고요. 밑에 꾹꾹 집어서 이렇게 여기는 보석도 많이 박혀 있습니다. 진짜 이거 박으려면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요 아이도 예, 큐빅이 좀 비싼 큐빅이라고 해요. 예, 여기 있습니다. 또 13.5cm 살짝 타원형이죠. 여기 또 11.5cm 나옵니다. 노란색의 높이 15, 뭐 15에서 15.5 이 정도 되고 여기도 12.5cm, 15에서 15.5예요. 이런 아이는 요 롱분이에요. 35,000원, 35,000원. 창분은 30,000원이었죠. 요렇게 세트 요렇게 가져가셔도 되고, 여기서 창분 하나 넣어서 요렇게 가져가셔도 돼요. 보라보라 노랑노랑 요렇게 또 나는 그렇게 갖고 싶다. 네, 문자 넣어주세요. 여유 있으니까 그렇게 또 드립니다. 13번 2개 70,000원 보내드립니다. 14번, 15번이에요. 14번, 15번. 요 큰 코사지, 꽃 빨간 거죠? 큰 코사지는 14번인데 요거는 55,000원이에요. 요렇게 예쁘죠? 요 아이도 요렇게 또 보시면 밑에는 요런 다리예요. 통풍 싹 시원하게 돼 있죠? 요렇게 멋있고 뒤에도 구멍이 있고 요런 모습, 주물주물 손으로 요런 모습입니다. 이거 이쁘죠? 요 아이는 빨간 코사지고, 여기는 또 제가 또 심었던 좀 전에 보여드렸던 아이 있죠? 요것도 벌레잡인데 여기에도 딱 두 포기만 요렇게 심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잘 번져요. 요 아이도 보시면 요렇게 금방 또 이렇게 옆에서 새끼를 쳐서 나오고 요런 꽃은 같아요. 보라색인데 요건 이제 좀 작아서 큰 아이는 또 꽃도 많이 폈어요. 근데 그거는 꽃담에다는 못 담아놨기 때문에 작은 아이를 들고 왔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돼 있죠? 보라색에 이렇게 예쁘게 싱싱하게 잘 커요. 정말 여기 하늘하늘하게 해놓으면 아주 예쁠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두 개 정도만 딱 심고, 아니면 큰 거 하나만 딱 심어도 이렇게 번지기 때문에 아주 매력 있는 이런 우리 벌레잡이 아이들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핫하죠, 벌레잡이. 네, 26.5cm. 여기도 이렇게 하면 19cm. 이렇습니다. 낮으면 13, 높은 데 오면은 15cm 정도 돼요. 요 아이예요. 큰 거는 14번입니다. 가격 55,000원. 또 여기는 또 이렇게 요 아이예요. 15번인데 장미가 새송이 요런 아이 똑같죠? 모양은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가볍습니다. 그런데 또 우리 예쁘게 또 여기도 뭐 큰 거 하나는 큰 아이 벌레잡이 저기 이름이 다 있는데 제가 이름을 또 잊어버렸습니다. 여기 작은 아이도 이런 데 식재해 놓으면 잘 번져요. 잘 번지고 잎꽂이가 참 잘 돼요. 요 조그만 아이가 떨어지면 거기서 딱 또 새끼를 치더라고. 25.5cm, 25.5cm. 요것도 요렇게 재면 한 18cm 정도 됩니다. 요 아이도 요렇게 꽃 이쁘죠? 또 해서 우리 키는 13.5cm. 여기 오면 좀 더 크지요? 예, 여기도 거의 뭐 14 정도 됩니다. 그래서 요런 아이 아주 멋있게 하실 수 있어요. 요는 이제 중간 가격대죠. 14번 55,000원, 15번 요 아이도 55,000원 드립니다.
16번, 17번이에요. 큰 아이 올렸습니다. 요거 17번 살짝 빼고 요렇게 와서 요거 16번 요런 분홍색부터 먼저 볼게요. 여기가 이렇게 손으로 보이시죠? 이렇게 큰 사이즈예요. 요런 모습에 앞에 꽃 크사지 있어요. 요런 모습. 밑에도 이렇게 여기도 여기를 딱 잘라서 접었어요. 접어서 여기로 모양을 냈네. 그죠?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요것도 뭐 진짜 저는 요런데 아까 보여드렸던 벌레잡이 큰 거 하나 딱 심어 놓으면은 쫙 퍼져서 새끼들이 치면서 하늘하늘하게 막 여기 굉장히 멋있게 필 것 같아요. 또 자, 이쁜 요런 것들 공간 되시면은 요런 데 놓으시면 킵장에는 요런 거 놓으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30cm 나옵니다. 30이죠. 또 여기도 여기서부터 재볼게요. 요것도 한 26.5 정도, 27cm 이렇게 돼요. 15.5 나옵니다. 요거 16번에 아주 큼지막한 요런 거 좋죠? 요것도 그래도 깊이도 꽤 있어요. 여기도 깊이도 요렇게 올라오면 10cm? 깊이도 한 10cm 정도 넘을까요? 요렇습니다. 요렇게. 그죠? 요렇게만 재도 10cm가 넘네요. 요런 아이 16번이고 가격은 8만원. 예, 분홍색이에요. 여기 또 보라색. 요거는 17번입니다. 요런 모습이에요. 구멍 뻥 뚫린 거 보이시죠? 보라색 너무 예뻐요. 아이도 이렇게 재면 요거는 29cm. 또 여기도 이렇게 잴게요. 26.5. 높이 14. 조금 뭐 14 되는 데 있고 13.5가 있습니다. 여긴 두 가지예요. 이렇게 보라색 꽃과 분홍색 장미입니다. 요거는 이제 큼지막해서 꼭 벌레잡이가 아니어도 여기다 크게 합식들 하셔도 아주 멋지게 표현이 됩니다. 16번 8만원, 17번 8만원 드려요. 18번입니다. 18번째 이렇게 붙이고, 예, 요거는 꽃이 두 개네요. 여기 작은 분홍과 큼지막한 요런 분홍이 있습니다. 요 안에는 요렇게 살짝 타원형이고, 예, 여기 밑에도 또 이렇게 만들어진 정말 대품이에요. 이렇게 꽃 줄기가 있어서 한 송이가 피었습니다. 큰 거 이렇게 돼 있는 요 아이도 가격은 8만원, 8만원짜리가 3개 있어요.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아이로, 여기는 한 31cm 될 것 같아요. 30cm가 표기되고 여기는 안 됐으니까 31cm 보고, 여기도 이렇게 재면 26.5. 예, 이런 모습.
15.5cm, 네, 여기도 15.5, 16 이렇게 됩니다. 요것도 아주 멋있어요. 그죠? 요런데 또 해놓으면 여기다가 뭐 커다란 아이들 합식 좀 해도 괜찮고 창도 괜찮고 군생들은 또 기가 막히고 이쁠 것 같으죠. 예, 여기 깊이 정도라면 요 정도 이 아이가 완사라고 하는데 요 아이예요. 여기도 식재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잎이 크게 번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 <laughs> 제 생각인가요? 18번째 8만원 드려요. 17번입니다. 요는 완전 에오니움 딱 맞는 아이죠. 정말 요 아이를 여기다 식재를 해도 굉장히, 근데 요 아이는 몇 개 없어서 제가 감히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식재되어 있는 아이는 서인경이고요. 요거는 꽃담입니다. 여기 한 송이 둘, 셋, 넷, 다섯 개. 예, 요런 모습. 또 사이즈는 차가. 여기는 아주 에오니움 식재 해보세요. 진짜 멋집니다. 21cm. 21cm고 요것도 요렇게 19.5, 높이는 19cm 나옵니다. 요건 빨간색이에요. 들어서 보여드리면 요 밑에는 다리는 요렇게 돼 있고 여기도 구멍이 뻥뻥 다 뚫려 있어요. 통풍구 요런 아이입니다. 요렇게 요거 하나 만들기 얼마나 힘들까요? 끝담 19번입니다. 7만원 드려요. 두 개 올라왔습니다. 두 개. 20번, 또 여기는 21번. 오늘도 에오니움 심을 아이들 좀 많이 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 분홍색입니다. 여기 노란색이에요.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니까 내일 토요일, 내일부터 택배가 안 나가죠. 월요일까지. 화요일날 발송하면 수요일날 받으실 수 있어요. 수요일날. 그래서 이제 여유있게 에오니움 아이들 이렇게 많이 보여드리니까 지난 영상에도 꼼꼼히 이렇게 살펴주시면 찾아서 있으면은 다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분홍색, 노란색 아주 예쁜 아이들 이렇게 보셨던 것처럼 똑같이 가격은 7만원. 이렇게 멋집니다. 아주 멋진 아이들. 분홍색 사이즈 보고요. 분홍색 딱 20cm. 높이 얼마 나올까요? 19.5cm 정도. 또 여기도 19.5cm. 이렇게 20cm예요. 이런 모습들입니다. 요거는 조금 더 풍성한 아이죠. 큰 아이. 조금 더 풍성한 에오니움. 아주 멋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좀 작은 <laughs> 아이들을 구입을 했어요. 가격대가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큰 아이를 하셨으면 이렇게 심어 놓으면 아주 예쁩니다. 20번 7만원, 21번 7만원 드립니다.
네, 22번, 23번은 서인경이에요. 가격은 4만원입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아이 오늘 비교해서 내가 갖고 싶은 아이 주문하시게끔 이제 서인경과 꽃담을 같이 올려드렸어요. 여기 뒤에 있는 아이들, 식재한 아이들 있죠? 요거는 핑크 여왕이래요. 근데 이거 조금 작은 아이예요. 키운 농사지어서 키웠던 아이 분양받았는데 좀 작아요. 이 아이가 좀 커 보이기도 하지요. 요 아이 이렇게 식재해 놓고, 요거는 완사라고 합니다. 뭐 수입품에 이름이 완사라는 아이도 좀 들어봤는데, 처음 들어봤는데, 요 아이는 뭐 비슷비슷한 아이가 참 많이 있어. 그죠? 여기다가 또 식재를 해봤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서인경은 조금 넉넉하게 있기 때문에 또 공방도 가깝고 그래서 식재를 했어요. 예, 여기는 22번은 이렇게 주황색입니다. 주황색에 이런 꽃 코사지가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이런 모습은 22번. 여기 보라색에 노란 데이지꽃. 여기도 보라색 꽃이죠. 리본까지 아주 은은하면서 이런 아이고, 특히 가볍다는 거 이렇게 보여드려요. 이런 사이즈는 22번 18 나와요. 여기도 18이고 높이 18.5cm, 여기는 18cm. 이렇게 살짝 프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위에도 이렇게 해서 밋밋하지 않게 모양이 살아있는 듯해요. 그래서 가격 이렇게 보내드려요. 4만원, 4만원. 또 4만원에 택배 없습니다. 택배 없이 제가 알뜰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택배는 선물이죠. 예, 그래서 22번 요 색상 4만원, 23번 4만원 드립니다. 24번, 24번, 25번입니다. 요거는 24번, 요거 25번인데 요건 처음 영상이고요. 왜냐하면 요렇게 같은 보라색이에요. 아마 요거를 같은 걸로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뻐서 요렇게 한번 세트 구성 괜찮을 것 같다. 또 나뭇잎도 있죠. 이렇게 꽃도 같은 거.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올려봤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두 개를 갖다가 베란다에 딱 놓으셔도 이쁠 것 같은 이런 생각에, 예, 18.5cm, 여기도 18cm, 높이는 거의 18에서 18.5. 아주 욕 잘합니다. <laughs> 요 아이 될 때 요런 모습이에요. 예, 이렇게 두 개예요. 가격은 각각 24번 4만원, 25번 4만원 드립니다. 26번, 27번이고요. 요 아이가 이제 오늘 마지막입니다. 예, 27번까지 있어요. 예, 꽃 이렇게 볼게요. 이거 26번은 흰색에 보라색이에요. 흰색에 보라색인데 이렇게 화사하게 만들어진 아이입니다.
요거 서인경 이거 26번이고요. 여기도 요런 꽃, 저는 솔방울이라 했는데 솔방울 아니고 꽃이에요. 요런 모습. 아, 위에서 또 이렇게 줄기까지 표현이 아주 멋지게 되어 있는 요 아이입니다. 요 두 개의 모습 좀 다르지요? 그래서 요것도 26번, 27번 가격은 4만원이에요. 요번에 아주 착한 가격이죠. 요거가 요런 아이가 4만원이면 정말 착한 아이예요. 네, 여기도 18.5cm, 높이도 18.5cm. 여기도 이렇게 재볼게요. 네, 18.5에서 19 사이입니다. 여기도 19 정도 나오죠. 그래서 요런 거, 요런 색상 있어요. 이쁘죠? 그래서 왼쪽 하얀 거 보라색 26번, 또 여기는 주황색에 주황색 이렇게 27번입니다. 각각 4만원, 4만원. <clears throat> 26번, 27번 각각 4만원, 4만원 보내드릴게요. 오늘 2월 마지막 날 28일 금요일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꼼꼼히 살펴주시고요. 앞으로 연휴가 쭉 길으니까 혹시 뭐 오늘 놓치셨더라도 또 내일 또 보셔도 되고 모레 보셔도 됩니다. 저는 영상 이제 삭제가 없으니까 이렇게 또 살펴주시고요. 3일간 여행 가시는 고객님도 계시겠죠? 여행 가시면 즐거운 여행 되시고 또 집에 <laughs> 계시면 또 즐겁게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내일은 토요일이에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